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앞뒤 좌우 계신 분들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샬롬, 샬롬, 예, 샬롬입니다. 오늘은 너무너무 멋있는 찬양으로 연주로 예배를 시작하니까 너무 감동적이지 않아요?
네.
매주 하면 딱 좋겠는데. <laughs> 예, 우리 누리 자매를 우리 혼자 독차지할 수가 없어서. <laughs> 네. 네. 이번 달이 무슨 달이죠? 가정의 달, 5월달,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데, 지난주에는 어린이 주일로 섬겼습니다. 예, 우리는 여기 어린이가 없어서 많이 마음이 아픈 가운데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누가 크냐고 질문한 제자들에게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조차 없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 어린아이의 특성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어린아이들의 특징이 뭐예요? 예, 아주 아주 순진하고 깨끗하고 순수하고 맑고, 예. 어린애만 보면 왜 그렇게 이쁜지. 예. 자, 그 어린애의 그 특징 중에 말씀하신 대로 의존성, 누구에 관한 의존? 부모에게 철저하게 의존하는 의존성. 난 우리 엄마 아빠 없으면 못 살아. 예. 우리는 하나님 없으면 절대로 못 산다는 그 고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는 부모가 엄마 아빠에 갖고 애착 형성이 잘 되어 있듯이 우리는 누구와 애착 형성이 잘 되어 있어야 된다고요? 하나님과 애착 형성이 잘 돼가지고 부모 외에는 막 거절하잖아요. 울고 불고 안 간다고. 네. 우리도 하나님 외에는 세상이 불러도 물질이 불러도 명예가 권력이 유혹을 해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울며 불며 거절해야 된다니까요. 예, 어린이주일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섬기는데, 예, 어버이 주일은 뭐 하는 날이죠?
옛날 교회에서는 제가 주일학교 때부터 이 어버이날 되면 꼭 야외로 나갔어요. 예. 우리 시골에서도 야외 그 자연에 나가가지고 그날 예배 드리고 뭐 선물도 주고 간단하게 운동도 하고, 예, 보물찾기도 하고, 예, 아주 행복하게 지냈던 기억이 나는데, 예, 어버이 주일 하나님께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날이긴 하죠. 하루만 하면 되나요? <laughs> 하루만 하면 되나요? 예. 1년 내 죽을 때까지 해야 되죠. 그래서 지금 여성가족부 장관님께서 며칠 전에 그 가족의 재구성을 법제화 시켜가지고 확대해야 된다라는 발표를 했어요. 예. 그래서 사실혼 관계를 인정하고 또 동성부부, 예. 동성부부도 법으로 인정해야 된대요. <laughs> 네. 그리고 자녀들의 성, 김씨, 박씨, 예. 그 성을 자녀들이 선택하게끔 권리를 준다고 하네요. 예, 저 잘못하면 김씨 될 뻔했어요. <laughs> 예. 그러면서도 또 가족의 범위에 반려견, 우리 힐링이도 이제 가족에 들어갈 수 있어요. <laughs> 네. 그 발표 중에 제가 야, 그거 왜 이런 그 강아지마저도 가족으로 포함시키고 뭐 동성 부부도 인정하는 세상에 왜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은 법제하지 않지? 열이 확 오르더라고. <laughs> 정말 하나님을 왜 그러면 인정 안 하고 동성연애 동성부부까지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왜 인정하지 않을까? 장로님 대통령 두 분 계실 때 이런 것들을 좀 강력하게 추진해가지고, 예? 예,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인정을 해야 되는데 참 세상 사람들은 전혀 인정을 하지 않는 게 문제죠. 부모는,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두 종류의 부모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생물학적인 부모님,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 그죠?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이보다 더 중요한 부모님이 계세요. 뭘까요? 영적인 부모님. 네, 하나님 아버지.
육의 부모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우리를 처음 아담과 이브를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우리 아버지이심을 인정해야 된다니까요. 세상은 아예 <laughs> 미친 소리라고 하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부모로 아버지로 인정해야 된다니까요. 그리고 세상 어떤 종교에도 자기가 믿고 있는 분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종교는 없다니까요.
아멘.
예. 오늘 로마서 읽었던 8장에 보면 15절에 우리는 두려워하는 종의 영, 이 종의 영이라는 게 육신의 영이거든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나니, 예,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른다. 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런 종교가 세상에 어디 있냐고요. 예. 그래서 오늘 잠언서를 통해서 또 로마서를 통해서 사도 바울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부모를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잠언 23장 읽었던 본문에 너를 낳아준 아버지에게 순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업신여기지 마라. 예. 아버지 말에는 좀 순종을 잘 하는데 자식들이 꼭 엄마 말은 많이 무시를 하는 경향이 많아요. 예, 조금 머리 컸다 하면 엄마 말은 잘 안 들으려고 해. 얼마 전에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 30대 그 백수 아들이 엄마가 돈 안 준다고 엄마를 아주 무참하게 죽였잖아요. 예. 그때 그 엄마가 마지막에 그 기운 조금 남아 목숨 붙어 있을 때 아들한테 뭐라고 했다고 했죠? 옷 갈아입고 가라고. 옷 갈아입고 가라고. 예. 왜요? 피 묻은 옷 입고 나가면 잡힌다고. 옷 갈아입고 가라고. 아, 그런 분이 어머니이고 부모님인데, 예. 세상이 말세가 되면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23절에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마라. 예. 진리가 뭡니까? 부모님에게 순종하라는 게 진리죠. 예. 의인의 아버지는 크게 기뻐할 것이고 지혜로운 자식을 둔 아버지도 기뻐할 것이다. 예.
우리 오늘 멋있는 연주를 들었는데 본인도 영광스럽겠지만, 더 가슴 뿌듯하게 느끼는 분이 누가 있을까요? 저기 뒤에 앉아 계신 분. <laughs> 내 딸이, 내 아들이 저렇게 멋있어. 저렇게 잘해. 얼마나 뿌듯할까요? 물론 연주 잘하고 공부 잘하고 하는 것보다 더 뿌듯한 게 뭘까요? 이 지금 말씀 나와 있잖아요. 의인의 아버지는 크게 기뻐할 것이다. 누가 의인이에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사람이 의인이잖아요. 자식들 중에 믿음 좋은 자식들 보면 너무너무, 야, 어떻게 저렇게 이쁘게 잘 자랐을까? 그런 생각이 절로 들잖아요. 25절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특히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아들들이 너무 엄마가 잘해주니까 역으로 함부로 하는 경향이 너무 많아. 정말 철딱서니가 없어가지고. 근데 또 어머니 부모들이 또 그걸 사랑이라는 미명하에 좀 분별력 없이, 옳고 그름에 대한 가르침을 똑바로 해야 되는데 그저 그냥 이쁘기만 해가지고 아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주다가는, 그게 사랑이 아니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사랑 속에는 꼭 들어가 있는 게 뭐 있어요? 정의가 있어요. 정의, 공의가 있거든요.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 엄마도 우리 형만 얼마나 이쁘했는지, 그 아들 완전 인생 망쳐버렸잖아요. 진짜예요. 잘못하고 노름판에 돌아다니고 엉뚱한 짓 하면 잘못했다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평생 한 게 그냥 그렇게 살다가, 엄마 돌아가시고 나니까 막 통탄을 하고 울고 불고. 아유. 근데 저희 엄마뿐만 아니라 주변에 그런 분들 너무너무 많이 봐. 목사님, 사모님들도. 제가 그런 분들 몇 분을 알거든요. 아들 다 망쳤어요.
그러니까 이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내가 부모로서의 역할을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도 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로마서 8장을 통해 가지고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은 목사님들이 엄청 설교 많이 하는 장이잖아요. 성경 중에 보석 중에 아주 다이아몬드 보석이다 해서 신학교 제가 다닐 때 8장 전체를 다 외우라고 하더라고. 제가 다 외웠을까요? 못 외웠을까요?
안 했죠. 당연히 안 했죠.
예?
당연히 안 했죠.
아, 어떻게 알았지?
누구 그런 이야기 했어요.
<laughs> 네, 다는 못 외웠지만 노력은 좀 했었어요. <laughs> 근데 그 한 60, 70명 되는 중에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진짜 다 외우더라고. 와, 대단해요. 그만큼 중요한 장인데 저는 다른 것보다도 오늘 앞부분 읽었던 본문에 15절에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양자가 됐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격이, 권한이 생긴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고 아들, 딸이 되었으면 그것만 기뻐할 것이 아니라 아들, 딸은 뭐 해야 돼요? 부모에게 효도하고 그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해야 되거든요. 우린 권리만 맨날 주장하고 내가 해야 할 의무는 생각을 안 하는 게 우리의 습성인데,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을 통해 갖고 지금 예수님 그 율법에 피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의인이 됐다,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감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양자가 됐다. 야, 그래서 그 이후에 17절 자녀이면 후사, 후사가 뭐냐면 상속자라는 뜻이거든요. 자녀이면 후사 상속자가 영광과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영광도 받겠지만 고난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 보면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에베소서 오늘 읽었던 본문 6장을 통해 가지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교인들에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그것이 옳으니라. 근데 교회를 나오고 성경 말씀을 알아야 주 안에서 순종을 할 텐데 교회 자체를 안 나오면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세상의 방법도 사실은 효도하라고 얼마나 가르칩니까?
근데 기독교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쌍놈이라고 그래. 쌍놈. 왜 그래요? 제사 안 지낸다고. <laughs> 제사 안 지낸다고. <laughs> 네. 쌍놈, 조상도 모르는 쌍놈들을 집단이라고 그러는 정말 무식한 인간들도 있는데, 예. 레위기 20장을 보면요. 요즘 저희가 그 아침 새벽 예배 때마다 사모랑 둘이 아침 가정 예배 드릴 때 레위기서를 보고 있는데, 레위기 20장은 위에 제목이 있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 반드시 죽여야 할 놈들. <laughs> 반드시 죽여야 할 죄. 예. 그 반드시 돌로 쳐 죽이든지 죽여야 되는 죄가 기록이 돼 있는데, 그 중에 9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요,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쳐 죽여야 된다고. 부모를 저주하고 부모에게 욕을 한다든가, 예, 저주한다든가 하면요, 그냥 반드시 쳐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 정도로 기독교는요, 효를 얼마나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몰라. 그러면서 그 에베소서 2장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예. 약속 있는 첫 계명. 아니, 첫 계명은 뭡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그게 10계명의 첫 계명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사도 바울이 첫 계명이라고 이야기한 것은요, 예, 우리 인간 부분에 대한 첫 계명이에요. 인간 부분에 관한 첫 계명이 뭐예요? 10계명 중에 다섯 번째, 내 부모를 공경하라잖아요. 이게 첫 계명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3절에 이는 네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할 것이다.
아멘.
예. 땅에서 잘 되고, 그 잘 된다는 얘기 복 받는다는 말씀이잖아요. 땅에서 복 받고 잘 되고, 예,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 부모를 공경하는 거라는 거예요.
아멘.
네. 잘 먹고 잘 살고, 예, 복 받고 살고 싶으면 성경에는 1.1획도 거짓이 없잖아요.
아멘.
예. 이대로 그냥 순종하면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예. 억지로라도 어버이날, 예, 되면 효도 좀 하라니까요. 예. 억지로라도. 저도 이번에 그 어버이날 며칠 전에 그 예쁜 티 하나 하고 우리 권사님, 저 육권사님이 준 거, 예, 새까만 거 조금 노티 나더라고. 전 노티 나는 거 싫어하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걸 아버지한테 보냈어요. 그리고 또 요 청계천 벼룩시장에서 5,000원짜리, 아버지가 알면 또 실망할지도 모르는데, 네, 또 하얀색 티가 있더라고. 그거하고 우리 사모가 준 땅콩 두 봉지하고 <laughs> 네, 넣어가지고 소포로 택배로 시골 보냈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바로 전화 왔어. 어? 돈도 없는데 뭘 이런 거를 보냈냐고. <laughs> 근데 막 혼내는 듯이 하면서도 그 속에는 뭔가 기뻐. <laughs> 예, 뭔가 행복해하는 그 목소리 있잖아요. 아, 보내기를 진짜 잘했구나. <laughs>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랬을까요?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려면, <laughs> 복 받으려면. 네, 제가 이 말씀 보고 실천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예, 장로님께서도 또 문자에도 주셨더라고요. 골로새서 3장 20절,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뻐하게 하는 것이다. 네. 여기 조건이 있어요. 모든 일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모든 일에. 네. 저는 엄마 아버지가 그 시골에서 거의 어머니는 무학에다가 아버지도 뭐 겨우 초등학교 나온 것 같은데, 예, 우리 기준으로 보면, 예, 너무너무 안 맞잖아. 사리에, 세상 방법에, 상식 수준에도 안 맞고. 그래서 한 번도 이게 잘못됐다고, 그게 아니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해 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냥, 예, 아버님 어머님 말씀 옳습니다. 예. 모든 일에 순종하라고 부모님이 답이잖아요. 세상에 부모가 자식을 잘못되라고 가르칠 부모가 세상에 어딨냐고요. 예. 근데 요즘 애들은 조금만 그냥 옳은 것도 지가 부족해가지고 모자라는 건데 <laughs> 잘못됐다고, 부모가 잘못됐다고 하는 정말 개념 없는 애들이 많으니 통탄할 노릇이죠. 예. 가정의 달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예, 육의 부모도 정말 잘해야 되겠지만, 예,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특권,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예, 성경에는 1.1획도 거짓이 없기 때문에 부모에게 잘하는 것, 육의 부모, 영의 부모, 예, 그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겠다고 하신 이 약속의 말씀 잘 기억하셔서, 예, 주님 부르는 그날까지 효도해서, 예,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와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